Hi hi, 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립니다. 자세히 보시면 지금 메이크업 한 상태인데요. 웃을 때마다 여기 주름 잡히시는 거 보이시죠? 여기 눈 밑에 잔주름 잡히는 게 되게 스트레스더라고요. 이게 화장을 메이크업을 해도 이 웃을 때 눈주름이 생기면서 메이크업 거기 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화장을 풀 메이크업 상태라도 이 주변에는 항상 주름의 흔적이 남는 거죠. 이게 되게 웃을 때마다 생기고 그 다음에 평소에 그냥 이렇게 무표정으로 있더라도 한번 주름이 간 부분에는 메이크업이 그대로 껴있기 때문에 되게 신경 많이 쓰이더라고요. 전체적인 인상이 조금 더 늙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요 눈 주름을 위해서 아이크림을 꾸준히 발라줬는데 뭔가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색다르게 아이 케어를 위해 새 제품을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요. 짜잔! 네, 바로 이 제품 레비움 펩티케어 링클 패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크림은 이렇게 발라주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패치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눈 밑에 이렇게 부착시켜주면 돼요. 무엇보다 여기 되게 좋은 게 부착해두고 2시간에서 4시간 동안 기다려줬다가 떼어주기만 하면 돼요. 일단 이렇게 오픈해서 보면 안쪽에 이렇게 케이스 안에 아이패치가 세팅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안에 촘촘한 마이크로 니들로 되어 있어요. 니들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니들이 피부에 부착해주면 주름 부위에 히알루론산을 제공해주고 펩타이드를 피부 깊숙한 곳, 주름을 케어하기 위한 곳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맞게끔 이렇게 부착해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제가 이 제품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뒤집어 보면 촘촘하게 니들이 박혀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정말 얇은 마이크로 니들인데요. 이 마이크로 니들 특수 패치가 피부에 부착돼서 피부 깊은 곳까지 영양과 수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네, 여기가 마이크로 니들 부분이거든요. 스티커를 떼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붙이는 순간부터 여기 지금 따끔따끔한 마이크로 니들 부분이 피부에 이렇게 접착되는 게 느껴지는데요. 이 마이크로 니들 패치가 여기 안에 함유되어 있는 히알루론산이 피부 깊은 곳으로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줘요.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피부 사이로 깊숙한 곳까지 수분을 공급시켜서 유효 성분이 조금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가장 핵심적인 성분, 요 마이크로 니들 패치 안에는 떠오르는 안티에이징 성분, 뱀독 추출물에서 얻어낼 수 있는 viper venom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이 성분을 마이크로 니들 패치가 피부 깊은 곳으로 흡수시키도록 도와줘서 피부 깊숙한 곳부터 차오르는 생기를 느낄 수 있게 해준답니다.
반대쪽도 붙여줄게요. 레비움 펩티케어 링클 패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이렇게 부착시켜줄 때 2시간 정도 부착해서 기다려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 전에 이렇게 부착해두고 그대로 잠드는 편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2시간 부착 후에 피부를 테스트해봤을 때 주름 개선 30%, 탄력 개선 20%, 미백 개선 20%, 피부 수분이 45% 증가됐다는 임상실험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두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조금 더 탱글해진 피부를 위해 꿀잠을 자는 편이랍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제품 레비움 펩티케어 링클 패치 같은 경우에는 현재 펩티케어 라인이 출시된 기념으로 30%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해요. 흔치 않은 기회니까 저처럼 이제 편하게, 사실 아이크림이나 아이팩 이렇게 얹어두는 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손쉽게 이렇게 붙여두고 편하게 이제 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여가 시간에 보내거나 제 개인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부착만 해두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눈가 주름 관리할 때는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빠찌!